국방부에서 현직에, 그러니까 제가 현직에서는 검토를 했기 때문에 저, 내가 설마 거짓말을 고의적으로 하지 않는 한 내 말은 다 사실입니다. 아, 밖에 나와서 하는 사람 말은 물론 옳겠지만 틀릴 수도 있어요. 내부 사정을 검토를 안 했으니까. 나는 장관 과학기술보좌관으로서 검토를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하나하나 다 검토한 겁니다. 연합사를 검토했고 육군본부 탐지과를 검토했고 민간인 검토했고 그 이상은 없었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티비엠을 내가 아, 땅굴 검토한다는 소문이 나니까 밖에서 민간인 어, 무역상에서 도움을 줬습니다. 저한테. 어떻게 줬는가 하면 나와서 하는 말이 이태리 무역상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태리 무역상이 하는 말이 북한이 로봇형 티비, 로봇형 티비엠이라고 해서 아주 비싸, 우리나라에 없다고 합니다. 너무 비싸죠. 지금 티비엠은 돌아가면서 갔기 때문에 암반을 돌아가고 암반이 위에까지 나오면 어떻게 있습니까? 붕 하고 소리가 나겠죠. 그렇죠? 근데 이, 티, 이 로봇형은 치는 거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난답니다. 너무나 비싸서 우리나라도 없는데 북한이 여덟 대를 사갔다 이겁니다. 그래서 아마 고급 지휘부 공격할 때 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나한테 누굴 소개했는가 하면 스위스 회사 직원, 제작회사 직원을 소개했어요. 내가 소개해달라고 그러니까 소개해서 제가 여의도에서 만났는데 이분 말에 의하면 백이십 대를 사갔다. 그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할 일 없, 없겠죠? 그렇죠? 그 사람은 북한을 보호해 줍니다. 오히려. 그런 거 가지고 땅굴 안 판다고 강변을 합니다. 그렇게 신사라고 합니다. 북한을. 그렇지만 백이십 대를 사갔다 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 자세한 설명은 시간이 관계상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백이십 대를 또 사갔다. 엄청난 수를 간 겁니다. 그럼 이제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땅굴을 팠고 엄청난 지하 굴설 기술 능력이 있고 티비엠까지 가지고 땅굴을 팠다. 여기에 동의하시죠? 네, 없, 의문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증거대라 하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내가 좀 더 구체적인 증거를 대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하려고 했겠느냐 하는 거죠. 그렇죠? 이 땅 파서 뭐 하겠습니까? 자, 이건 전술적인 문제입니다. 이 전술적인 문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에이엔투기로 우리가 북한에서 공중공격하리라고 막 공중공격할 것이다 하는 말을 많이 들었죠? 많이 들었죠? 아, 그것도 안, 못 들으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박정희 대통령 시절부터 그래서 골프장에다 이 줄까지 쳐놨습니다. 골프장에 내려앉을까 봐. 아, 에이엔투기로 공격한다고 그랬는데 그 에이엔투기로 공격해도 지금 특수군이 얼마인가 하면 이십 내지 삼십만 명입니다. 알겠시죠? 이십 내지 삼십만 명. 또 우리 국군 복장을 바뀔 때마다 이십 내지 삼십만 원을 사가죠. 내가 증거는 내가 합참, 현직했을 때 합참한 뭐라고 그래서 보고받고 나와서는 조선일보에서 나는 우리 국군 복장 바뀔 때마다 이십여만 벌 사가는 걸 내가 매-, 따져보니까 딱 맞아요. 그러니까 이십여만 명을 한꺼번에 이제 우리 후방에 투입해야 되는데 비행기로 되겠습니까? 안 되죠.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땅굴 것이다. 그럼 땅굴로 투입한다면 몇 분 만에 몇 명이 나올 수 있겠는가 하니까 이십만 명은 나와야 되겠죠. 최소한. 그래야 우리 육십만 대군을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육십만 대군은 잠을 자고 있겠죠? 밤에. 그렇죠? 그럼 이십만 대군이 나-, 나와서 총을 가지고 있으면 세 명 정도는 제압할 수 있겠죠. 제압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 계세요? 바로 나오자마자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만에 육십만 대군을 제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김정일이가 하루면 통일되겠. 그, 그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김대중 대통령이 우리 신문사 사장을 김대중, 아, 김정일한테 가서 아련하게 했죠. 아련했습니다. 그 중에 신문사 사장 한 명이 언제 통일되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내가 맘만 먹으면 하루면 됩니다. 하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을 우습게 생각하는 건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핵무기까지 말씀드릴 시간이 없지만은 핵무기도 천구백구십 년 바로 그때, 그 조금 전에 뭐라고 합니까? 한국이 뭐라고 하면 너희들 어떻게 하면은 십만 배, 백만 배로 보복한다 하죠. 그럼 이건 십만 배, 백만 배로 보복한다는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 하는 말입니다. 그렇죠? 그 왜 성인까지 된 사람이 그런 말을 합니까? 그건 사실이에요. 왜? 재래식 화약과 핵무기의 위력의 차가 십만 배, 백만 배예요. 이게 다 연결이 된 겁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이 전술 전략을 알아야 이 땅굴도 이해하는 데 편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십만 명이 나와서 그날로 충분히 제압하고 답니다. 그리고 김정은도 또 나와서 뭐라고 합니까? 김정은은 삼 일이면은 다 제압하고 관리까지 끝나겠다 합니다. 이건 뭘 두고 하는 말입니까? 땅굴 없이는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핵무기 가지고 됩니까? 어떻게 핵무기 가지고 돼? 핵무기 한 번 때렸다고 우리가 손들, 손들겠습니까? 손 들어도 관리하기가 쉽지 않죠. 땅굴로 우리 복장 입고 나와서 왜 우리 복장 입고 나오는 줄 아세요? 내 추정으로는, 이건 추정입니다. 내 추정으로는 쿠데타 형식을 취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국제적으로부터 국제적인 비난을 덜 받습니다. 쿠데타군이 나와서 점령을 해서 국회를 통해서 정식으로 국회의원 뭐나 국회에서 투표를 해서 우리를 초청한다. 그것이 못 믿어? 아, 그러면 내가 전 국민 투표하게 해서 전자개표기 돌려서 똑같이 맞춰주겠다.